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저 기본 사항 16번째 애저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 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점이 애저 지역이거든요. 지금 140여 국에 60개의 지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근데 특정 지역에 좀 몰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쪽, 여기 유럽, 그리고 아시아 좀 조금 있고, 이쪽 아시아 부분에 조금 있고, 중동 이런 아프리카는 좀 적은 편이죠. 예. 근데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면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지역과 애저에서 생각하고 있는 지역이 개념적으로 불일치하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지역이라는 개념을 좀 혼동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애저 지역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지금 데이터 센터 그림들 가끔씩 보셨죠? 이 데이터 센터의 어떤 지리적 묶음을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가까운 지역에 있는 것들을 묶어서 이제 지역이라고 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한국 중부와 한국 남부가 각각의 지역이에요. 그리고 일본 같으면은 Japan East와 Japan West로 나누고, 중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지금 이쪽에 지금 4개씩이나 있죠. China East 1, China East 2, China North 1, China North 2. 그래서 이 지역이라는 개념이 뭐 우리의 어떤 지리학 할 때 그떤 지역이 아니라 그 애저의 데이터 센터가 얼마나 좀 가까이에 있어서 좀 네트워크가 지연 안 되는 그런 지리적 위치에 있을 때 지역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 개념들이 시험 문제에 나오는데, 그래서 좀 이번 시간에 이걸 알아보면은 애저는 전 세계에 위치한 데이터 센터로 구성됩니다. 네, 맞는 얘기예요. 데이터 센터로 구성된 거예요. 근데 이 데이터 센터가 전 세계에 위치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제가 클라우드에 관련돼 가지고 처음에 그 클라우드의 정의, 개념 이런 것들 설명할 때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전 세계라는 것이 글로벌 지원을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 데이터 센터들이 있으니까 그 가장 가까운 지역에서 이제 데이터 센터를 이용하면은 응답 속도가 상당히 빠르겠죠. 항상 최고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리적 배포를 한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가 전 세계에 있다는 것은 지리적 배포와 관련된 개념이다 라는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지리적 배포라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VM을 설치할 때 배포할 애저 지역을 선택을 하라는 어떤 그 항목이 나오거든요. 그때 말하는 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 지역이 여기서 말하는 여기 파란색 요 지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VM을 설치할 때 지역을 선택하세요에 대해서 한국 중부를 선택할 수도 있고 한국 남부를 선택할 수도 있고 Japan East 아니면은 뭐 East Asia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배포할 애저 지역 선택을 한다는 것은 리소스의 위치를 식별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특정 데이터 센터가 우리에게 직접 노출되지는 않아요. 지역을 선택하라고 할 때 한국 중부와 남부를 선택할 수 있지, 이게 인천이냐 서울이냐 뭐 용인이냐 아니면은 뭐 부산이냐 이런 어떤 그 지명은 노출되지가 않거든요. 단지 지역으로만 이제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지역으로 데이터 센터를 여러 개를 묶어서 구성해 놨다는 거. 그래서 어느 데이터 센터가 나한테 걸릴지는 저도 모르는 거죠. 그냥 그것은 애저가 알고리즘에 의해서 선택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이라는 용어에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데이터 센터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 개가 될 수도 있고 두 개, 세 개, 여러 개가 포함될 가능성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개념으로는 지역 안에 있는 데이터 센터는 서로 가까운 곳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네트워크 대기 시간을 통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확장성과 고가용성이 좋다는 거예요. 가까운 곳에 있고 짧은 네트워크를 쓰니까 필요할 때 바로바로 넣을 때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확확 넣는다는 거죠. 확장성이 좋은 거고, 고가용성, 중단 없이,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가 여러 개가 같이 있으면 어느 한 데이터 센터가 문제가 생기더라도 고가용성에서 바로 옆에 있는 데이터 센터가 가까이 있으니까 그게 지역이니까 이제 거의 뭐 latency를 못 느낄 정도로 중단 없이 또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중복성이라는 것은 DB 같은 경우에 있어서 뭐 한 카피, 두 카피 이렇게 중복을 해 놓을 때 가까운 곳에 있고 짧은 네트워크 뭐 대기 시간 있으면은 데이터 센터가 가까이 있으니까 복사하기도 편한 거죠. 이런 측면에서 확장성, 고가용성, 중복성이라는 측면에서 지역이라는 개념을 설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 세계 60개 지역에 149개 국가에 흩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특정 VM을 설치를 하다 보면은 크기라든가 이런 게 조금씩 다른데 다 있지는 않아요. 한국 지역 같은 경우에 어떤 거는 이제 VM만 하더라도 상당히 숫자가 많은데 그 어떤 거는 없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Azure Active Directory라든가 Azure Traffic Manager라든가 Azure DNS는 특정 지역을 선택할 필요가 없는 글로벌 Azure 서비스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이 다 맞으니까 특정 크기, 특정 지역, 그리고 요 세 가지는 글로벌 서비스라는 거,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다시 키포인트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로 구성되어 있고 지리적 배포, 응답 속도가 빠른 곳에 지역을 구성하고 적어도 한 개 이상, 그리고 가까운 곳에 짧은 네트워크 대기 시간, 이게 지역을 나타내는 대표적 개념들이거든요. 네, 잘 준비하셔서 좋은 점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